단기간에 빠르게 취업할 수도 있고 개인 사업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전문 기술직으로. 지게아재입니다. 제가 우연히 유튜브에서 뉴스 검색을 했는데 제가 갖고 있는 지게차 자격증을 킹격증이라고 격찬을 하는 뉴스가 있던데요. 내용인즉 취업시장에서 채용우대 국가기술 자격증이 바로 지게차 운전기능사 자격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채용우대의 사전적 의미가 특별히 잘 대우함이라고 하는데 왠지 내가 낸 이력서에 지게차 자격증 보유 유무가 합격을 결정했는데 결정적 한 방을 해줄 수 있다는 든든함을 넘어 심지어 약간의 자부심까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과연 저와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이 자격증이 킹격증이 맞는지 오 년 동안 물류센터에서 느낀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풀어볼게요. 지난 삼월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취업에 유리한 국가기술 자격증을 공개했는데 가장 인기가 많은 국가기술 자격증으로는 컴퓨터 활용 능력, 지게차 운전기능사, 산업안전기사, 굴착기 운전기능사, 전기기능사 순이었고요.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게 인기가 많은 자격증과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은 따로 있었는데 천 명 이상 취득한 자격증 가운데 취업률이 가장 높은 것은 전기산업기사와 산림기능사, 산업위생관리기사로 나타났고요. 연령대에 따라서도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은 달랐는데 청년층은 기계정비산업기사, 전기산업기사, 산업위생관리기사 순으로 취업률이 높았지만 고령층에서는 전기기능사, 한식조리기능사, 조경기능사 순으로 연령별, 성별로 차이가 좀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게차 운전기능사는 자동차 면허처럼 취업에는 없으면 안 될 필수 국가 자격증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실제 정부 취업 사이트 고용이십사의 국가기술 자격 종목별 채용시장 활용도 분석 결과에도 채용 공고에서 많이 요구하는 자격 탑텐의 두 가지 기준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고요. 열다섯 가지 주요 업종별 인기 자격 부분에서도 무려 다섯 개 부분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게차 자격증은 따놓기만 하면 당장 취업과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해 줄 것 같기도 하고요. 특히 요새 조기퇴직과 베이비 부머 세대의 은퇴에 맞물려 지게차 운전기능사는 그야말로 재취업에 반드시 필요한 자격증으로 아주 핫한 듯한데요. 그럼 이 지게차 기능사 시험이 진짜 쉬운지 수치로 한번 볼까요? 이 통계를 보면 지게차 필기 합격률은 삼에서 오십 대의 기준으로 약 팔십 퍼센트로 높은데 실기로 넘어가면 사십 퍼센트로 뚝 떨어지네요. 제 기억에도 이 지게차 실기시험은 제 인생 최대의 어려움 중 하나였다고 생각되고요. 자, 이렇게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 막 이제 자격증을 따시고 지게차 취업에 도전하는 여러분 앞에 현실적으로 펼쳐질 어려움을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지게차 취업을 하려는 여러분 앞에 난생 타보지도 않은 지게차가 등장합니다. 바로 리치 지게차인데요. 분명히 전에 나는 지게차 면허 시험장에서 카운터로 시험을 봤는데 취업을 위해 면접을 보러 간 회사에는 서서 타고 후진을 기본으로 하는 입승식 리치 지게차를 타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카운터로 물류 현장의 업무를 처리하는 업체도 많이 있는데요. 요즘은 물류창고의 개념이 fulfillment 개념으로 바뀌어서요. 기존 rack zone과 지품 포장 등의 인력들이 같은 공간에 공유하고 있으므로 rack 안에서 구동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리치 지게차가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게차 구인의 대부분은 경력직을 선호한다는 거죠.
대부분이라는 말이 참 듣기 싫은 단어이긴 한데 지게차 자격을 이제 막 취득하신 여러분이 원하고 마음에 드는 지게차 일자리는 경력자를 뽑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말로 바꿀게요. 애초에 누구나 초보 시절을 거쳐 경력자, 즉 고인물이 되는 게 순서인데 지게차는 초보에게 경력을 쌓기를 좀처럼 허락하지 않는 참 불편한 직종 같아요. 그러나 제 경험으로 아무리 생초보자라도 입사 후에 지게차를 꾸준히 타고 근무 시간 내내 집중해서 지게차를 탄다고 하면 삼 개월이면 현장에서 실무 업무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느린 사람도 육 개월 정도 현장에서 꾸준히 탄다면 거의 수준급으로 올라오고 있죠. 현장에서 여러분 같은 고수들의 배려만 있다면 오늘의 초보가 내일의 쌉고수로 변신하는 건 기적이 아니죠.
안녕하세요. 메카리프트 대표 김민섭입니다. 저희는 지게차 물류기기들을 전문으로 신차와 중고차 판매, 임대, 수리, 위탁, 유지보수 관리까지 함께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 발빠른 대응이 가능하다고 자부합니다. 지게차를 좀 제대로 구입하고 싶으시면 우선적으로 판매처를 잘 골라야 하는데 구매한 후에 후회하시는 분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고객을 위한 메카리프트 화이팅!
많은 초보 구직자들이 흔히 생각하는 게 하루 종일 지게차를 타다가 일이 없으면 여유롭게 쉬면서 커피도 한 잔 타서 마실 수 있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그야말로 드문 현장이고 그런 곳에선 이미 기존 사람들이 굳건하게 버티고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초보 구직자 여러분들은 지게차 업무에 반드시 다른 업무가 병행된다는 것을 처음부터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초보 지게차분들이 취업 경쟁에서 항상 밀리는 이유가 경력 부족으로 인한 사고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 사실 물류 현장에서 사고는 초보라고 더 많이 난다는 법칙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경력자라고 사고를 덜 내지는 않고요. 누구나 반드시 사고는 그림자처럼 나를 따라다닌다고 생각하시고요. 제 경험으로 초보일 때 사고가 나는 경우는 이제 막 초보 딱지를 떼고 지게차 일이 점점 손에 익으면 만만하다고 자만할 때, 그럴 때 아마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영상 초반에도 말했듯이 은퇴 후 인생 제이 막을 이 지게차로 시작하는 분들에게 감히 몇 년 앞서 경험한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게차 면허를 단순히 미래의 막연함으로 일종 대형 면허, 굴삭기 면허에 지게차 면허까지 삼 종으로 끼워 맞추실 게 아니고 은퇴 후 인생 이 막을 열기 전에라도 미리 경험을 쌓으셔서 정말 이 지게차 직종이 본인에게 맞는지 미리 점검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제 경험으로 물류창고하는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습니다.
뭔 개소리야!
아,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름에는 미친 듯이 덥고요. 겨울엔 이가 시릴 정도로 춥습니다. 몰랐는데 저도 나이가 들수록 이게 더, 더 큰 공포로 다가오더라고요. 끝으로 지게차 자격증에 대한 틀린 단어 바로잡기로 마무리할게요. 나이와 학력에 제한 없이 빠르게 자격증을
돈 들여 학원을 수강한다면,
취득할 수 있는 시험이라며 단기간에 빠르게 취업할 수,
월급 안 따지고 지게차 일만 찾는다면,
개인 사업도 가능하고
최소 삼 년 이상의 경험 쌓고 내 돈으로 지게차를 사면,
무엇보다 전문 기술직으로
전문기술직으로 대우받은 적 없어 잘 모르지만
정년이 없다.
대부분 물류회사 정년은 육십 세.
지금까지 지게아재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